네, 더불어민주당이 육 일 지방선거에서 서울을 전략선거구로 결정을 했습니다. 기존 예비 후보들 배제는 아니라고 하지만 사실상 전략공천으로 가는 게 아니냐 이런 전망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비 후보 가운데 한 분이죠. 김진애 전 의원 전화로 연결해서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전략선거구로 결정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일단 정당 민주주의를 거슬는 어, 좀 비상식적인 결정이고요.
네.
어, 후보의 경쟁력, 본선 경쟁력을 떨어뜨리게 만드는 어, 저는 좀, 저, <laughs> 후회할 만한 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후보의 본선 경쟁력을 떨어뜨릴 수도 있다라는 건 왜 그렇게 진단하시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게 경선의 열기예요.
예.
이거를 작년을 복기를 해보시면 오세훈 시장이 당시에 후보에서 떨어질, 떨어질 거라는 예상이 많았습니다.
음.
그런데 굉장히 뜨거운 경선으로 겨우겨우 후보가 됐고요.
아, 단일화 말씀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는 안철수, 안철수 후보하고의 단일화, 이것도 뜨거웠고, 이런 뜨거움을 거쳐서 흥행이 성공을 해야, 그래야지 본선에 이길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음. 네.
그런 기회를 놓치는 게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아, 오히려 경선을 뜨겁게 전개해야 본선 경쟁력이 그러니까 높아질 수 있다.
네. 네. 더군다나 오세훈 시장은 지금 단수기 때문에 민주, 민주당에서 활기가 넘칠수록 본선, 어, 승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러면 지금 의원님의 그 말씀은 이게 경선을 치르지 않고 결국 전략공천 낙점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전제하고 지금 하시는 말씀인 거죠?
어, 그러니까 뭐 경선을 한다 하더라도 지금 일정이 너무 촉박하기 때문에 특히 송영길, 박주민 의원이 의원직을 내놓지 않으면은 사월 삼십일까지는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네. 음. 네. 예, 예.
그런데 그러려고 그러면 지금 보름밖에 남지 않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시간 없다는 핑계로 여론조사로 하겠다.
음, 음. 네.
이런 식으로 가면 그게 이제 변칙이 되는 거죠.
음, 어제 저희가 조응천 비대위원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가장 무난한 수는 스톱시키고 당 안팎 경쟁력 있는 사람을 포함시켜서 추천도 받고 물색도 하고 여론조사도 하고 모든 방법을 다 강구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네.
이건 어떻게 평가하세요?
그게 꼼수고 반칙입니다.
<laughs> 그래요?
지금 이제 당외 인사로 거론도, 일부 거론되는 분들 아무도 나오겠다고 그러시는 분 없고요.
예.
더군다나 이게 우리가 열세로 시작하는 선거이기 때문에 당외 인사가 참여하기 굉장히 어렵고요.
음. 음.
그리고 당내 인사를 만약 여기에다 더 거론을 한다면, 아니 스스로 나오지도 않는 사람을 당원이나 지지자들이 어떻게 지지할 거며 시민들한테 어떻게 물을 겁니까?
네.
그러니까 그건 변칙이 되는 거죠.
예, 예. 그냥, 그냥 뭐 그냥 단도직입으로 뭐 많은 언론이 이낙연 고문 카드를 계속 그 보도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네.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 결정이 나고 난 다음에 당원과 지지자들의 그 거부와 그리고 반발이 굉장히 심한데요.
음. 예.
그 이유가 두 가지입니다.
음.
하나는 특정 인사를 배제하려고 하는 게 아니냐. 그 경우에는 송영길.
아, 송영길, 예.
그다음에 또 특정 인사를 여기다 집어넣으려고 하는 게 아니냐. 그 경우가 아마 이낙연 어, 전 대표인 것 같은데 이게 다 본인들한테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고 민주당의 바깥에 보이는 모습도 정당하게 보이지 않는다는 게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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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그래요. 근데 아무튼 당 지도부가 전략 선거구로 결정을 한 데에는 아마 이제 뭐 보통 공천 단계에서 이제 여론조사 가-, 가상 대결을 계속 돌리잖아요.
네. 네네.
근데 지금 그 예, 기존의 예비 후보들로는 도저히 경쟁이 안 된다 이런 판단이 깔렸기 때문에 이런 그 결정을 한 걸로 다들 이해를 하던데 예비 후보 가운데 한 분으로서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그게 말, <laughs> 그게 말도 안 되는 게요.
예.
저는 지금 이제 당내에서는 등록한 후보 중에 삼 위가 나오는데 한 육 퍼센트에서 구 점 구 퍼센트 사이가 나옵니다.
네.
그리고 가상 대결로 오세훈한테 붙여보면은요.
음.
송영길, 박주민, 김진애, 정봉주 다 삼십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비슷합니다.
음.
그 왜 그러냐 하면은요. 지금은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본선에서 후보가 되면 민주당의 지지와 플러스 알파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네. 음흠.
이럴 때 경쟁력이 확 올라갑니다.
예.
제가 예를 하나 들면 예전에 한명숙, 오세훈이 붙었을 때 한명숙 후보가 약 이십 퍼센트 여론조사에서 지고 있었어요.
음흠. 네.
그런데 마지막에 이 퍼센트 차이였거든요.
어.
그것도 노회찬 후보께서 가져가신 표, 이게 참 아까웠는데 그 지금 여론조사 지금으로 돌려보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예. 음.
네.
아, 그렇게 보시는 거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뭔가 승리 가능성이 있다고 지금 이제 그 확신을 하시는 거네요, 의원님은?
그럼 그렇, 그렇지 않았으면 제가 지난 삼십 일 출마 선언을 그렇게 일찍 했겠습니까?
그러면 승리 가능성을 확신하시는 근거를 좀 말씀을 해주신다면.
어, 일단은 지금 그 지난 선거에 대한 아쉬움, 이 번을 찍고 후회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네. 네.
더군다나 용산 졸속 이전 때문에 서울 시민들이 굉장히 화가 나 계시고요.
음흠.
또 오세훈 후보가 어, 이거에 대해서 침묵하고 바짝 엎드리고 있는 것도 굉장히 못마땅한 부분이고, 이렇기 때문에 분명히 승산을 점칠 수 있는 이런 선거가 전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예. 음. 네.
네.
근데 지금 그러니까 뭐 의원님이 그 말씀 꺼내셨으니까 도시 전문가시잖아요.
네.
근데 어차피 용산이 이전에 이제 기정사실이 되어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라고 보세요?
저는, 저는요, 제가, 제가 확실하게 제가 서울시장이 되면은, 어, 국무회의에 들어가서 제가 국감에서 윤석열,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맞붙었듯이 제가 정확하게 손들고 얘기할 사람이다.
예. 예. 음. 네.
음. 더군다나 이, 지금 이거는 임시 결정일 뿐입니다.
예.
저는 오 년에 그칠 수밖에 없는 임시 집무실이라고 봅니다.
음흠.
왜냐하면은 용산에 어, 대통령 집무실이 들어가면은요, 서울시의 도시계획 틀 자체가 바뀌어야 됩니다.
아. 예.
용산의 개발도 바뀌어야 돼요.
음.
이거는 서울 시민의 뜻을 어, 분명하게 설명을 드리고 서울 시민의 뜻을 합해야 되고요.
음흠.
더구나 국민들의 뜻도 합해야 됩니다.
음.
이게 대통령 집무실에 관련된 법이 없다면 법을 만들어서라도 국민의 합의를 구해야 되는 거죠.
음. 음.
용산공원을 대통령실이 이걸 점거를 하면 현재 저희가 계획돼 있는 용산 국가공원, 어, 전 국민한테 드리는 국가공원을 사유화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음.
그러면 이게 과연 맞는 일이냐.
네. 음.
이거는 앞으로도 계속될 논쟁입니다.
그 지금 그 임시 결정이라는 게 오 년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러면 오 년, 오 년 뒤에 그러니까 다음 대통령이 선출이 되면 또 청와대로 다시 돌아갈 수도 있다 이 말씀이신 거예요?
그렇죠. 당연하죠. 지금 이거는 저 광화문 시대 얘기하고 용산으로 한 거는 윤석열 당선인이지 이걸 국민이 오케이 해준 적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확실한 과정을 거쳐야 되고 그 과정에서 서울시장이 제대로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보시는 거고.
네.
오세훈 서울시장을 두고 거품 서울이라고 표현하셨던데 어떤 뜻으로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뭐 오세훈 시정뿐만이 아니라 이명박 시정 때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어, 그, 그러니까 지금의 서울이 문제가 뭐냐면은, 어, 그러니까 부동산에 너무 압도돼 있어요. 근데 진짜 문제는, 어, 정말 공급 가능한 그리고 중저가의 양질의 주택이 중요한 거지 부동산 가격 자체가 문제가 아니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의 여러 가지 관심과 정책들은 어떻게 하면 똘똘한 한 채를 더 많이 만드느냐.
음흠.
어, 이거에 집중돼 있기 때문에 자꾸 거품을 키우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어, 지금 서울이 인구는 줄지만 가구수, 특히 일 인 가구수가 늘어납니다.
음흠.
그렇기 때문에 연간 약 오만 가구가 늘어요.
음.
그러니까 주택 부족은 점차 심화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탈서울 현상이 생기는데 이거를 막을 수 있는 어, 개발을 저는 진짜 개발이라고 얘기하고 이걸 제삼의 진짜 개발로 풀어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네. 예. 음. 알겠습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확인 질문을 좀 드릴게요.
네. 네.
그냥 한번 그냥 이렇게 여쭤볼게요. 이낙연 상임 고문이 서울시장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고 보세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건 제가, 제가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거는
근데 만약에 이낙연 고문이 나선다라면 경선을 거쳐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당연하죠. 그거는 누구 되든 송영길이든 김진애든 단수 공천 가지고는 지금 경쟁력도 없고 당원들의 지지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네. 예.
추대라는 말 자체가 나오는 게 이거는 구태고 완전히 올드한 이미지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예.
그거는 민주당으로서는 지방선거를 지자는 얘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경선은 꼭 필요합니다.
예. 예. 근데 만약에 당이 그쪽으로 그러니까 가면 그때는 어떻게 대처하실 생각이세요, 그러면?
그렇게 안 가도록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어, 만들 수 있습니까?
아, 지금 만들고 지금 당원들이 엄청나게 거부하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서명 운동도 하고 있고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결국은 그 당 지도부도 결국은 경선 개최 쪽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렇게 확신을 하시는 겁니까?
확신합니다.
그래요.
네.
아무튼 그러면 그것에 지금 데드라인이 사월 말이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결정의 데드라인이?
그러니까 만약 사월 말까지 못한다면 지금 송영길, 박주민은 그냥 아웃을 시키려고 하는 건지 어떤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저는 삼 년 이 개월을 국회의원직 던지고 저는 후보 단일화에 어, 임한 사람이지만 어, 이 두 분의 의원직을 날리는 거는 너무 너무하지 않습니까?
음. 음.
경선을 위해서. <laughs> 그러니까 네.
나오지 말라는 뜻 같은데요, 지금 그 말씀은.
꼭, 꼭 그 지도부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은 그건 문제죠.
음.
그러니까 빨리 시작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냥 경선을 치른다고 가정을 하죠.
네.
의원님이 일 등 할 거라고 자신하세요?
지금요. 아까 오세훈 시장의 작년 경우도 제가 예를 들었듯이 이변이 일어나지 않으면 본선에서 이기기 어려워요.
네. 어허.
저는 제가 왜 김진애인가라고 얘기를 하면 첫 번째는 도시 전문가 서울시장에 대한 시민들의 기대가 상당히 있습니다.
예. 예. 네.
두 번째는 항상 서울시장은 정치력이 있으면서도 여의도 정치인 냄새가 덜 나는 사람을 좋아해요. 그게 바로 접니다.
음. 음.
그다음 세 번째는 이른바 확장성인데 저는 그 민주당의 정통 지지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런 말을 하면 좀 그렇긴 한데 제 스펙이나 제 경력을 봤을 때 보수에서도 정확하게 인정하고 존중하는 그런 캐릭터거든요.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확장성이 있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려야 될 것 같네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진애 민주당 서울시장 예비 후보였습니다.